KIA 타이거즈의 오선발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가운데 김도현과 황동하가 나란히 무실점 피칭을 선보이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십칠일 오후 한 시 일본 오키나와 킨 구장에서 열린 LG 트윈스와의 연습 경기에 두 투수가 차례로 등판했습니다. 선발로 나선 김도현은 삼 이닝 동안 서른아홉 개의 공을 던지며 실점 없이 깔끔한 투구를 이어갔습니다. 지난 이십일 히로시마 도요카프전에서 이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한 데 이어 이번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피칭을 펼쳤습니다. 첫 이닝은 삼자범퇴로 시작했습니다. 선두타자 홍창기를 이루수 앞땅볼로 처리하며 가볍게 첫 아웃카운트를 잡은 김도현은 이어 박해민도 같은 방식으로 돌려세우며 단 사 구 만에 두 개의 아웃카운트를 올렸습니다. 삼 번 타자 오스틴의 타구 역시 이루수 윤도현 앞으로 향하며 단 여덟 개의 공으로 첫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회 초 문보경을 땅볼로 잡았지만 이어 김현수에게 중견수 키를 넘기는 이 루타를 허용했습니다. 일 사 이 루 득점권 상황에서 김도현은 오지환을 상대로 몸쪽 변화구를 던지며 승부했습니다. 투구가 포수 옆으로 빠지자 이 루에 있던 김현수가 도루를 시도했지만 포수 한승택이 재빠르게 삼 루로 송구해 아웃을 만들어냈습니다. 일 에스 삼 비 상황에서 오지환이 포수 쪽으로 파울 타구를 만들자 한승택이 이를 잡아내며 이닝을 마쳤습니다. 호투를 이어가던 김도현은 삼 회에도 마운드를 지켰습니다. 당초 이 이닝을 던질 것으로 예상됐지만 투구수가 열여덟 개에 불과했습니다. 삼 회 초 칠 번 타자 박동원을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한 김도현은 팔 번 타자 문정빈을 상대로 스트레이트 볼넷을 허용하며 잠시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이영빈을 좌익수 뜬공으로 잡아낸 뒤 홍창기를 일 루 땅볼로 돌려세우며 이날 피칭을 마무리했습니다. 김도현에 이어 또 다른 오선발 후보인 황동하가 사 회 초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그는 이 이닝 동안 서른네 개의 공을 던지며 실점 없이 막아냈지만 선두타자를 볼넷으로 내보내는 아쉬운 장면도 있었습니다. 황동하는 박해민에게 볼넷을 허용했지만 오스틴을 내야 플라이로 유도했습니다. 그러나 삼루수 김도현과 포수 한승택의 콜플레이 실수로 아웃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한승택이 빠른 판단으로 진루하던 박해민을 이 루에서 잡아냈습니다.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문보경의 타구가 이 루 베이스 방향으로 향했지만 유격수 김규성이 호수비로 이 루에서 아웃카운트를 추가했습니다. 병살 가능성이 있었지만 송구가 다소 빗나가며 문보경이 일 루에 살아남았습니다. 이어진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김현수에게 삼 루수와 유격수 사이를 빠져나가는 안타를 허용했으나 오지환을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쳤습니다.
첫 이닝과 달리 두 번째 이닝은 단 십구 만에 삼자범퇴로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오 회 초 선두타자 박동원을 우익수 뜬공으로 처리한 황동하는 문정빈을 우익수 뜬공으로, 이영빈을 이루수 땅볼로 잡아내며 이날 투구를 마쳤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우완 투수 김도현이 이천이십오 시즌 오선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에서 압도적인 투구를 펼쳤다. LG 트윈스 타선을 완벽히 봉쇄하며 개막 선발 로테이션 합류 가능성을 한층 끌어올렸다. 김도현은 이십칠일 일본 오키나와 킨타운 베이스볼 스타디움에서 열린 엘지와의 연습 경기에 선발로 나서 삼 이닝 동안 일 피안타 일 볼넷 무실점을 기록했다. 상대 타선은 홍창기 지명타자 박해민 중견수 오스틴 딘 일루수, 문보경 삼루수 김현수 좌익수 오지환 유격수, 박동원 포수 문정빈 우익수 이영빈 이루수로 구성됐다. 기아의 김도현은 일 회 초부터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다. 엘지 선두타자 홍창기를 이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좋은 흐름을 만들었고, 이어 박해민과 오스틴 딘까지 연속 이루수 땅볼로 잡아내며 삼자범퇴로 이닝을 마쳤다. 이 회 초에는 더욱 예리한 투구를 선보였다. 엘지 첫 타자 문보경을 유격수 땅볼로 잡아내며 네 타자 연속 출루를 허용하지 않았다. 이후 일 사 후 김현수에게 중견수 키를 넘기는 이 루타를 내줬지만 빠르게 안정을 찾았다. 포수 한승택과의 호흡이 돋보였다. 엘지 이 루 주자 김현수는 오지환 타석에서 김도현의 원바운드 투구를 틈타 삼 루로 뛰었으나 기아 포수 한승택의 정확한 송구로 태그아웃됐다. 주자가 사라진 후 김도현은 오지환을 포수 파울 플라이로 처리하며 실점 없이 위기를 넘겼다. 삼 회 초에도 마운드에 오른 김도현은 엘지 첫 타자 박동원을 좌익수 뜬공으로 잡으며 좋은 흐름을 이어갔다. 하지만 문정빈에게 볼넷을 허용하며 잠시 흔들리는 듯했다. 그러나 곧바로 이영빈을 좌익수 뜬공으로 잡아내며 위기를 극복했다. 이어 리그 정상급 리드오프 홍창기를 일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다. 김도현은 지난 이십일 일본 프로야구 히로시마 도요카프와의 경기에서도 이 이닝 동안 일 탈 삼진 무실점 호투를 펼친 데 이어 이날 엘지전에서도 기대 이상의 투구를 선보이며 경쟁력을 입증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제임스 네일 아담 올러, 양현종 이의리로 구성된 일에서 사선발을 이미 확정했다. 오선발 자리를 두고 김도현, 황동하, 그리고 신인 김태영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다.
김도현은 이천이십사 시즌 서른다섯 경기에 등판해 칠십오 이닝을 소화했고 사 승 육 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이를 기록했다. 리그 전반에 강한 타격 우위 흐름이 형성된 점을 감안하면 준수한 성적을 거뒀다고 볼 수 있다. 또한 이천이십사 한국 시리즈 삼성 라이온즈전에서도 두 경기 삼 이닝 동안 일 피안타 일 볼넷 삼 탈 삼진 무실점으로 맹활약하며 기아의 통합 우승에 기여했다. 현재까지 경쟁자들 사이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것으로 보인다. 엘지가 이루수 이영빈과 우익수 문정빈을 제외한 베스트 라인업을 내세운 가운데 강력한 타선을 상대로 무실점 피칭을 선보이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범호 감독이 오는 삼월 팔일 시범경기 개막 전까지 투수 보직을 확정할 예정인 가운데 김도현이 오선발 경쟁의 최종 승자로 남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KIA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은 시범 경기 전까지 오선발을 확정할 것으로 예상된다. 경기를 앞두고 기아 이범호 감독은 취재진과 만나 인터뷰를 진행했다. 현재 오선발 자리를 두고 김도현과 황동하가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다. 이범호 감독은 이날 선발 투수로 김도현을 선택했으며 이후 황동하도 등판할 예정이다. 김도현은 지난 시즌 서른다섯 경기에 등판해 칠십오 이닝을 던졌으며 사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이, 탈삼진 쉰아홉 개를 기록했다. 그의 강점은 역시 강속구다. 지난 이십이일 히로시마전에서는 최고 백사십팔 킬로미터의 구속을 찍었다. 황동하는 지난 시즌 스물다섯 경기에서 백삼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며 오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사를 기록했다. 기아의 선발 한 자리를 맡아 좋은 활약을 펼쳤고 기대주로 자리 잡았다. 아직 스프링캠프에서 실전 등판은 없었으나 불펜 피칭을 통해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다. 이범호 감독은 김도현과 황동하 중 한 명을 선발로 기용할 계획이다. 오늘 엘지와의 경기에서 두 선수를 투입해보고 강팀을 상대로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살펴보면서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다고 말했다. 이어 스프링캠프가 끝나기 전에는 결정을 내려야 한다. 시범 경기에 들어가면 투구수를 늘려야 하므로 두 선수 모두 점진적으로 이닝을 소화해야 한다. 시즌 내내 오인 선발 체제를 유지하기는 어려운 만큼 한 선수가 부진하면 다른 선수를 대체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이라고 덧붙였다. 올러는 메이저리그 오클랜드와 마이애미에서 스물세 차례 선발 등판을 포함해 서른여섯 경기에 출전했다.
지난 시즌에는 마이애미에서 선발로 여덟 경기에 나섰다. 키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장신 투수로 백오십 킬로미터대의 강속구와 예리한 변화구를 구사하며 탈삼진 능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올러는 지난 이십오일 한화와의 연습 경기에서 이 이닝 동안 육 타자를 상대하며 탈삼진 두 개를 포함한 퍼펙트 피칭을 선보였다. 이범호 감독은 우선 한국 타자들의 스타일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한국 타자들이 올러의 공을 어느 정도 대응하는지, 어떤 구종에는 적응하고 어떤 구종에는 어려움을 겪는지를 확인해야 한다. 그래도 여러 리그에서 경험이 풍부한 선수라 그런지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다고 평가했다.